체온으로 전기 만들기.
국내 연구진이 체온으로 전기를 만들 수 있는 웨어러블 열전 소자를 개발했다. 잘 늘어나고 유연해 향후 의료 소재로 응용하면 웨어러블 기기의 전원으로 쓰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, 은 정승준 박사 연구팀이 홍용택 서울대 교수와 공동으로 높은 발전 성능을 가지는 신축성 열전 소자를 개발했다고 일 일 밝혔다. 열전 소자는 열을 전기로 바꿔주는 반도체다. 체온을 에너지로 활용하기 위해 입을 수 있는 열전 소자 개발이 시도됐지만 단단한 열전 소자에 비해 성능이 낮다는 한계가 있었다. 소자의 성능을 높이는 물질이 주로 단단한 무기물이었기 때문이다. 연구팀은 무기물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작은 격자 형태로 쪼개고 은 나노 와이어로 조각들을 연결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소자는 나노 두께의 와이어 덕분에 구부려도 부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다. 와이어가 원활한 전기 이동까지 도와 발전 성능까지 높였다. 성능 측정 결과 기존 웨어러블 열전 소자 대비 전력 생산량이 세 배 이상 많아진 걸로 나타났다. 아직 단단한 무기물 열전 소자만큼의 성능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연구팀은 발전 성능과 유연성을 더 높이는 후속 연구에 들어갈 계획이다. 정 박사는 복잡한 생산 공정을 자동화해 대량 생산도 가능하게 만들었다며 향후 웨어러블 기기, 전자피부는 물론 산업 현장의 고온 감지 센서, 자율주행차용 거리 감지 센서 등의 전원 공급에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